나를 얼마나 믿고 따라줬는데 배신감이나 원망감이 얼마나 클까, 상실감이 얼마나 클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서 무서웠거든요.
잠을 잘 주무셨나요? 지금 6시 한 30분인데 꽃손님들한테 한복상점 기간 동안 어마어마하게 주문해주신 주문서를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네.
저 때문에 새벽 밤잠을 깨신 분들이 사장님 얼른 더 주무세요. <laughs> 너무 고생하시는 거 아니에요? 밤새신 거 아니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 때문에 예약 메시지로 남겨드리고 싶었는데 일일이 다 그렇게 하면 업무가 너무 delay가 돼서 그리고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기분이 좀 어떠세요?
기분을 잘 모르겠어요. 이 기분을. 작년에는 되게 저희 둘이 갈 때 엄청 들떠서 많은 분들께 이제 한복 판매 드리고 생긴 수익을 가지고 이제 재투자하고 엄청 이제 희망에 들떠서 갔는데 지금은 희망을 찾으러 가야 되는 느낌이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가기 전엔 막 마음이 많이 무거웠었는데 한복상점 기간 동안 손님들 엄청 뵙고 응원받고 제발 가게 문 계속 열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되게 희망 에너지가 엄청 가득 충전돼서 가서 그 중국 작업실 부지 주인분 만나 뵙고 인간적으로 잘 말씀드리고 부탁드리면은 어떻게 잘 되지 않을까.
저희 죽으러 가는 거 아니니까 살러 가는 거잖아요.
죽을 수 맞아요. 하지만 중국은 죽을 수도 있다는 거. <laughs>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네.
왜
대륙은 위험해요. 네.
저랑 갈 때마다 그런 말씀을. <laughs>
실제로 여러 몇 차례 벌어질 뻔했기 때문에.
아니요?
제가 중국에서 유학할 때도 목숨을 크게 잃을 뻔한 게 한 4회? 네, 1년에 한 번꼴로 있었다는 거죠.
4회 5.
제가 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가야 됩니다. 꽃손님들이 많이 문의 주시더라고요. 중국 출장, 이제 해외 출장 가는 거 아시는 분들 가서 잘 되길 무조건 바란다고 응원 주시고 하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네. 한복상점 때도 꽃손님이 또 꽃손님을 모시고 계속 이렇게 꽃손님 행렬이 이어져가지고 목포에서부터 제주 뭐 아주 멀리서도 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잠을 못 자고 그러는데도 힘이 되게 좋은 일이 많나 봐요.
아, 오,
막 사실 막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악플 때문에 엄청 신경 쓰이고 막 괴롭힘 당하는 느낌이 강했었는데 싹 사라졌습니다.
그죠. 음, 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런 분들은 세상에 이제 가상에 존재하시는 악플러 분들이고 <laughs> 현실에
<laughs> 현생을 살지 못한. <laughs>
현실에 제 얼굴을 봐주시고 이렇게 와주시는 좋은 분들이 현실에 정말 가득가득하기 때문에 향기로운 분들 뵈니까 마음이 향기로워져요.
그죠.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내리겠습니다. 잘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희 오늘 고속노아 특집. 네.
마라탕 투어고 특집 원하시는 거죠?
네. 네.
<laughs> 네.
아, 뭐 그것도 그거지만, 네. 또 일 잘 되면은 바로 저속노화죠, 그게.
네. 네. 맞아요. 잘 풀리게 되면 네.
그죠.
그걸 뭐라 그러죠?
풀리면 저속노화.
젊어지는 시술 받는 걸 뭐라 그러죠?
회춘? 회춘 말고 뭔가 조금 더 젊은 표현이 있을 것 같은데.
그 피부샵 가면, 네.
저희가 늙은이들이라.
피부샵 가면 잘 써있는데 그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뭐라 그랬더라?
Anti-care, anti-aging, anti-care, anti-aging, 네.
안티에이징. <laughs> 안티에이징. <laughs> 안티케어는 <laughs>
안티, 네. Anti-aging, anti-aging.
안티에이징. 아, 이런.
Dear passengers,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According to the Frontier Health and Quarantine Law,
어디 가고 있죠?
저희 지금 고속철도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렸는데 한국은 오늘 되게 흐리고 약간 비올 날씨인데 여기는 날씨 진짜 좋네요.
네. 네. 일단 계기판에 36도라고 찍혀 있어요.
아, 36도요. 한국은 이제 30도, 29도인데.
네. 지방이 없으면 36도면 날씨가 되게 좋은 건가요?
네. <laughs> 아니, 너무 화창하니까. 일단 날씨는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아서 좋네요.
좋습니다.
아주. 바깥의 날씨가. 하늘 진짜 저 중국 와서 하늘 이렇게 맑은 거 처음 봐요.
그러니까요.
황사 없이.
네.
오면서 난기류 한 3번, 4번이나 만나가지고 비행기가 진짜 위아래로 춤을 추듯이 그래가지고 20년 전에 아버지 따라서 중국 처음 올 때 <laughs> 기억이 나더라고요.
네.
그때 막 처음 중국 오게 되니까 계속 전날에 잠 못 자고 설쳤다가 비행기에서 난기류 만나니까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20년 전 기억이 그대로 새록새록 났어.
20년 전과는 다르게.
네. 20년 전과는 다르네요. 다르긴 하죠. 제가 24년 더 먹었으니까 <laughs> 그때보다 더 노쇠하고. <laughs> 오늘은 근데 일정이 뭐 딱히 할 건 없어서 도착하면 작업실 한번 작업자들 퇴근했을 것 같은데 둘러보고, 시간이 얼마 없어 저희한테 작업실 둘러보고. 왜 송도했지?
저도 지금 저걸 보고
여기 한국인가요? 아무튼 지금 막 그냥 되게 긴장된 상태인 것 같아요. 차분한 가운데 긴장된 느낌.
좋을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시죠.
머릿속으로 이제 그 건물주분 만나서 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또 되게 힘들잖아요. 진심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적인 문제가 있다 보니까 비행기에서 손톱을 막 안. 피디님은 뭐 불안하면은 뭐 하시는 버릇이 있으신가요? 피디님?
저는 보통 불안하면은 좀 불안해하는 편이에요.
네.
네. <laughs> 조금 불안해하다가 딱 생각하죠. 그래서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그래서 내가 좀 불안해하면은 뭐가 달라져?
아,
하면은 그때부터는 안 불안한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좀 움직여지더라고.
불안한 생각을 잠시 내려두고 일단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네. 아, 날씨 죽이네 진짜.
아, 좋다.
와.
우울함이 싹 날아가네.
네. 중국에서 봤던 날씨 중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런 날씨.
우리 그때 갔을 때 비 진짜 계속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뭔가 아까 <laughs> 대련 쪽 내렸을 적에는 햇빛이 엄청 쨍하고 그래가지고 한낮에 오니까 막 이렇게 기분이 반반이었는데 해가 이렇게 다 져버리니까 좀 기분이 이상하네요. 작업실 바로 앞에 와가지고. 한국 들어온 신제품 다 제작해 놓은 게 다 제작해서 놓여져 있네요. 잘 만들어서. 총괄격리가 여기서 아이도 육아하면서 작업실 돌봐서 애기가 만들고 그런 것도 놓여 있나 봐요. 올해 꽃손님들이 엄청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직 제대로 생산은 안 되는데 주문은 꽤 들어온 이제 세일러 저고리도 있네요. 이 색깔 되게 원하시는 분들 많았어서. 이렇게. 작업자들이 다 하나하나 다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었는데.
저희 그때 여기서 영상 찍고 같이 1년 2개월 전에 되게 희망에 부풀어가지고 같이 왔던 데잖아요.
맞아요. 여기 얼마만에 오는 거죠, 저희?
저희 한 1년 2개월 만에 오는 것 같네요.
1년 2개월.
1년 2개월. 되게 희망에 부풀어가지고 <laughs> 네.
아, 왜 자꾸 그렇게 우울하게 가요? 아, 뭐 아무 결정난 거 없잖아요.
네. 없죠. 다 퇴근한 시간에 텅 빈 데 들어오니까 갑자기 마음이 좀 이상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폐업을 이렇게 앞두고 있고 계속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고 있었던 게 이렇게 문을 열었을 적에 눈앞에 보여진 것처럼 느껴져서 갑자기 마음이 좀 너무 이상하네요. 제가 더 잘하려고 피디님 꼬셔서 여기까지 같이 온 건데.
아, 놀러 온 거잖아요. 아, 뭘 더 잘하려고 해요. 전 놀러 왔어요. 네, 아무튼. 놀러 왔어요. 나 이거 인터뷰 찍어주고 놀 거야, 나는. 사실 이거 계획이 없었잖아요. 계획 없었는데 그냥 저도 오니까
네. 네. 사실 도착하자마자 숙소로 바로 갈까 하다가 여기로 온 게 2박 정도밖에 안 돼.
그때 생각도 나고. 네.
2박 3일밖에 안 되는. 더 둘러볼 시간이 없으니까 사람이 없는데 그래도 그냥 빨리 들여다보고 싶고 그래서 들어왔다가 시멘트 벽이 보이는 창고 방에서 살다 보니까 나중에 정말 죽을 수도 있다 그런 말씀 작년쯤에 해주셨는데 그런 게 생각나서 작업실은 비용이 빠듯해도 작업자들 오래오래 같이 갈 거고 같이 일할 거니까 방진 이렇게 바닥 공사 다 진행하고 그래서 총괄격리가 신경 써서 잘 해준 덕분에 기온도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에어컨도 추가로 더 설치해서 아래층 위층 다 냉방 잘 되게 여름에도 힘들지 않게 작업할 수 있는. 맨 처음에 여기 아버지가 작업실 설립하셨을 적에 이 작업실이 아니라 정말 바닥이 흙바닥이고 톱밥이 굴러다니고 제 방처럼 나무합판이 쳐진 벽 옆에서 저가형 시계를 만드는 작업실이랑 같이 공용으로 쓰는 작업실에 있었더라고요. 사업하시다가 사고 치시고 아버지, 제가 아무것도 다 모른 채로 이 작업실에 연락을 받고 왔어요. 총괄격리가.
작업실 임대 기간이 다 끝나서 그때도 어디 이사를 가야 되는데 갈 곳이 마땅치 않고 당장 이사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른 채로 중국에 와서 같이 직원들끼리 같이 저도 다 포함해서 열심히 날랐어. 열심히 나르고 이 작업실로 오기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이 작업실만을 오래오래 지금 저희 가게 이름처럼 꽃길만 걷게 해줘야지. 내 작업자들 고생 많이 시키지 말아야지. 행복하게 살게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이었는데 능력이 부족한 대표를 만나가지고 매년 문 닫을 걱정하는 환경에 놓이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고 제가 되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도 주임 PD님이랑 같이 와달라고 말씀드렸을 적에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무섭고 두려웠어요. 작업자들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이랑 미리 다 이렇게 매장이 너무 어렵고 한국 지금 경제가 어렵고 하니까 작업실이 이 시기에 이제 문을 닫을 예정이다. 나를 얼마나 믿고 따라줬는데 배신감이나 원망감이 얼마나 클까, 상실감이 얼마나 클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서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미안하고 지금 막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울지 마세요. 다시 하려고 온 거잖아요. 그죠? 다시 다 하려고 온 거니까.
갑자기 텅 빈 작업실 보니까 <laughs> 현실을 마주한 느낌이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들어서 되게 무기력해진 느낌이 아까 들었어요.
또 올 거고 우리 또 촬영할 거니까 여기서.
네, 네, 네,
그렇잖아요. 내년도 할 거고 내후년도 할 거고. 네. 저도 매년 매년 와서 따라와서 훠궈 먹을 거고, 네. 양꼬치 먹을 거니까. 네.
네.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너무 울지 마세요. 진짜. 아직 아무것도 안 끝났어. 울지 마세요.